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림제이 게임 채널의 림제이입니다. 네, ladder 시즌 쓰리가 시작됐죠. 정말 흥미롭고 제가 혹할 만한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건 바로 모자이크인데요. 네, 쌍모자이크죠. 쌍모자이크. 그 쌍모자이크를 사용하며 제가 그 상상했던 그 무술, 무술을 사용하는 그 어쌔신 트랩 말고요. 그런 어쌔신의 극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네, 아주 미치겠습니다. 요거는 리뷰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리뷰 영상이고요. 제가 키운 캐릭은 아니고요. 그 어디서 갖고 온 지금 싱글 플레이입니다. 싱글 플레이. 싱글 플레이고 지금 인원은 여덟 명으로, 네, 난이도 여덟 명으로 했고요. 여덟 명 난이도 트포 불강부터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원, 투, 하나, 둘, 셋. 네, 이제 차지 다 찼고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 여덟 명 방입니다. 참고로 여덟 명 방. 아유, 자꾸 낀다, 자꾸 껴. 우! 신나. 아, 이거 자꾸 껴요. 단점이 있는데 자꾸 낍니다. 어, 신나. 그리고 이게 이 차징 포인트가 사용을 안 한 채로 좀 오래 있으면 다 사라지더라고요. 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 난리 난다. 지금 차징을 뭘로 채워줬냐면 피닉스의 그 번개, 피닉스의 번개랑 타이거, 타이거 세 개, 그 다음에 저거 코브라 세 개, 그 다음에 아이스 블래스트, 아이스 블래스트 그거 세 개 이렇게 차지를 해줬습니다. 팔 인방, 팔 인방이고요. 와, 진짜. 근데 이거 너프, 이거는 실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어, 소설이 제가 팔 인방을 잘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팔 인방은 잘 하지 않거든요. 팔 인방이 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용했던 소서들보다 훨씬 세고 지금 제일 센 것 같아요. 아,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 이 정도 위력.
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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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무섭지가 않네. 와, 이 차징이 돼 있을 때는 무서울 게 없어. 뭐야, 왜 이래? 이게 자꾸 끼고. 아, 바뀌었다. 차징 바뀌었다. 오케이, 차징 된 상태로 디아. 와, 근데 왜 피가 안 빨려? 와, 진짜 빨리 잡네. 카오방을 안 갈 수 없겠죠? 카오방을 가겠습니다.
I can't carry anymore.
오케이, 카오방. 차징 채웠습니다. 차징 채웠습니다. 팔 인방, 팔 인방 카우, 풀방 카우방. 넉백, 원래 넉백이 있나 보네. 좀 모아서 해볼까요? 좀 모아서 해보겠습니다.
I am patient.
와, 자벨이랑은 다르게 손이 좀 많이 가긴 하는데 위력은 버금가네. 어, 위력은 버금가. 확실히 위력은 버금갑니다. 그죠? 손은 더 많이 갈
I can't carry anymore.
순 있어도. 야, 모여라. 모여 모여. 아예 차징은 달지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와,
Waiting.
이렇게 유지됐고요. 수수가 꼭 필요하겠어요. 자꾸 끼고 끼면은 딜이 안 들어가거든요. 이상해요. 진짜 많이 꼈거든요, 저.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 정도면 진짜 하고 싶게 만든 거예요. 근데 우리 왜 곰두루 이런 애들을 버렸냐고. 응? 아, 좋다고. 어쌔신, 어쌔신이 마샬아츠 쪽을 떡상시킨 건 좋은데, 그러면 우리 곰두루나 이런 애들은 또 어떡하냐고. 차징 좀 바꿔볼게요. Charging meteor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Meteor 재밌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와, 아마겟돈 느낌 나는데? 호호호. 아니, 애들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다 죽었어 벌써? 와.
I can't carry anymore. I can't carry anymore. I'm overburdened. I'm overburdened. I'm overburdened.
어, 자꾸 껴. 자꾸 낍니다. 아, 요렇게 좀 알아봤는데 모자이크가 하, 진짜 개떡상이네요. 예, 개떡상. 이 정도 급이면 와, 진짜 소리 지르면서 하겠다. 소리 지르면서 해. 다만 물론 제가 이제 싱글로 했기 때문에 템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템 확인시켜 드릴게요. 루닉 텔런의 모자이크 했죠? 네, 모자이크가 필살기가 충전을 소모하지 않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쌍으로 끼면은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아예 소모를 하지 않습니다. 쌍모자이크, 쌍모자이크고요. 얘는 루닉 텔론. 룬은 말이랑 구리랑 M이 들어갔고요. 무술 이에 공속 붙고 피해 증가되고 명중률 보너스 붙고. 근데 이게 뭐가 붙고 뭐가 아닌 건지 모르겠네. 그 다음에 냉기, 번개, 화염, 기술 피해 플러스가 들어갑니다. 회복 저지도 들어가고요. 이게 쌍모자이크, 쌍모자이크입니다. 쌍모자이크. 그리고 뚜껑은 그리폰 다이어뎀. 여기 이제 적의 번개 저항 깎는 거랑 번개 기술 피해, 피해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인데 저 주, 주월이 무슨 역할인지 모르겠네. 아무튼 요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크래프트 목걸이인데 암살자 기술 레벨 이 붙고요. 시전 속도 이, 이십, 힘 삼십, 마나 이십, 모든 장 이십. 와, 미쳤네. <laughs> 이것도 크래프트 무술 이에 공속 붙었고요. 상, 생명력 삼 훔치고 강타, 힘, 민, 생명력 이것도 네. 시전속도에 생명력 이 훔치고 오, 십오, 마나 구십에 모든 정 십일. 와우. 그 다음에 이거 레지 챙겨주기 위해서 불멸왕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칠흑서리 반지, 아마 으뜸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림자 춤꾼 그리브, 그림자 단련 이 붙고 달려랑 타격 회복 속도 민첩 이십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무술을 하나에 생명력 아마 사십오 붙은 거 요거 요거 그랜드 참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번개 저항 파괴시키는 겁니다. 번개 저항 파괴시키는 거. 그리고 여기는 횃불이고요. 암살자 횃불 아마 으뜸이겠죠? 요것도 예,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요 작은 것들은 생명력 이십에 모든 저항 오 붙은 것들을 이렇게 챙겨놨어요. 이렇게 챙겨놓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소집, 소집하고 영혼. 갑옷을 안 보여줬네. 갑옷은 티리엘의 권능입니다. 티리엘의 권능. 모든 저항 때문에 해줬습니다. 달리기 빨라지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힘은 제가 총 백십오 찍어줬고요. 왜냐면 요거 무기는 들어야 되니까 백십오에 민첩도 백십오, 백십오. 나머지 다 활력으로 갔습니다. 백십오, 백십오 활력으로 다 갔고요. 그 다음에 무술에서 호랑이 일격 풀, 코브라 일, 피닉스 풀로 찍었고, 그 다음에 화염 일 찍었고, 얼음하고 화염 일 찍었고, 얼음하고 이 번개 이 손톱은 풀로 찍었습니다. 풀로. 주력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 길목에 하나 하나 꼬리는 십일이네요. 아마 레벨업을 더 하거나 퀘스트에서 스킬을 받는 거를 아마 더 찍어줄 겁니다. 이것도 풀로 찍을 수 있도록 하면 되고, 이거 하나 찍었고, 그 다음에 그림자 단련은 폭발적인 속도 하나만 찍어줬습니다. 그 길목에 하나 더 찍었고, 더 이상 아무것도 안 건드렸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용병입니다. 용병 아마 아시다시피 이거 거의 뭐 풀 세트입니다. 안다리엘 안뚜 요거 껴줬고요. 그 다음에 무한, 그 다음에 요거는 인내, 요렇게 해서 하, 모자이크 리뷰 해봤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진짜 소리 지르면서 게임할 것 같아요. 소리 지르면서. 아무튼 요거까지 하겠고요. 또 재밌거나 이런 거 있으면은 제가 싱글로 리뷰나 이런 거 재밌게 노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